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각 잡고 의자에 앉아서 촬영을 하다가 진짜 한 세네 번을 찍었는데 마음에 너무 안 들어가지고 지금 침대에 앉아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항상 브이로그만 찍다가 이렇게 갑자기 왜 이렇게 토크 영상을 찍고 싶게 되었냐면, 제가 미국에 오기 전에 조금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저희 학교 서울여대 학생 상담센터에 가서 상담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후로 상담사 선생님이랑 이렇게 연이 되어가지고 15회 정도 상담을 더 하게 되었어요. 상담을 하다 보면 좀 상담 선생님께서 뭔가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는 건 전혀 아니고 선생님이랑 같이 내가 왜 그렇게 생각하게 됐을까 원인을 좀 깊게 파보는 시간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미국에 와서 안 그래도 생활이 진짜 여유롭고 할 것도 하나도 없는데 라고 말하면 엄마가 화내겠죠? 한국에선 바빴을 때는 깊게 생각하지 못했던 저의 무의식의 원인을 좀 여기 와서 잘 찾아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상담을 하면서 좀 저에 대해 깊숙이 알고 싶어가지고 TCI 검사도 하고
MBTI 검사도 하고 스트롱 검사도 하고 막 문장 완성 검사도 하고 진짜 많은 검사를 했거든요.
최근에는 제가 MBTI 검사를 받아보게 되었는데 제가 대학교 1학년 때도 받은 적이 있고 이번에 또 받게 된 거예요. 그때 1학년 때는 제가 ISFJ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2년이나 지나기도 했고 제가 또 미국에 있으면서 생각도 많이 변했기 때문에 내가 바뀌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감에 다시 한번 MBTI 검사를 해봤어요. 그런데 결과가 또 ISFJ가 나왔더라고요. 구글에다가 찾아봤어요. ISFJ 빙고, ISFJ 팩폭 이렇게 찾아봤는데 약간 지금 띄워드린 이 사진에서 빨갛게 동그라미 친 부분? 이 세 가지 특징이 완전 이렇게 소름이 돋더라고요. 저는 약간 학창 시절부터 좀 줄곧 타인의 사소한 반응에 엄청 이렇게 심하게 흔들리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약간 남들이 했던 말이나 행동들, 심지어 눈빛까지도 이렇게 친구들의 행동을 반추하면서 내가 그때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기분이 나빴나? 이렇게 좀 자기 반성을 좀 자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성인이 되고 이런 성격을 너무 고치고 싶어가지고 정말 다양한 노력들을 많이 해왔고 오늘은 또 저처럼 타인의 반응에 좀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타인의 반응으로부터 조금 더 자유롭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한 3가지 정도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브이로그를 찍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테이블 한쪽에다가 셀카 모드로 바꾸고 이렇게 영상을 자주 찍는데요. 편집 어플에 다 다운을 받아가지고 편집을 할 때마다 내가 왜 저렇게 오버리액션을 하지? 라고 생각했던 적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아니면 좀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행동을 하거나. 근데 그럴 때마다 좀 약간 제 모습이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컷 편집을 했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럼 내가 왜 저렇게 과한 오버리액션을 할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내린 결론은 3가지였는데, 첫 번째는 내 앞에 앉아있는 친구, 타인의 기분을 좀 즐겁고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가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내가 속한 이 공동체, 내가 속한 이 집단의 어떤 분위기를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가 두 번째 이유고, 세 번째는 나에게 주어지는 attention을 위해서 제가 약간 오버리액션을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는 모두 타인의 관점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제가 어떤 오버리액션을 했을 때 상대의 반응이 뭔가 내가 준 반응에 상응하지 않다거나 좀 제가 생각했던 리액션이 아니면 약간 제가 좀 상처를 3배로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타인의 사소한 반응으로부터 좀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일단은 내가 오버리액션을 하지 말아보자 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의식적으로 오버리액션을 하지 않는 게 좀 힘들었지만 나를 위해서 오버리액션을 하지 말아보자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거 마이크 같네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친구가 놀릴 것 같은데 효정아 보고 있니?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이 남들이랑 조금 달랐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 세계를 바라볼 때 이 세계는 아주 커다란 공동체로 구성이 되어 있고 나는 거기에 속하는 아주 조그만 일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더욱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행동을 했었고 그래야만 한다고 저를 약간 그 틀에 이렇게 우겨 넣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사고방식은 저에게 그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결국은 내가 좀 자족적인 사람이 되어야 된다. 내가 나 자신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그 영향이 나에게 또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선순환의 고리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홍진경님께서 예능에서 하신 말씀이랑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비슷한 부분이 될 것 같은데, 내가 뭐 차려먹는 밥, 내가 입는 옷, 그리고 내 방에서 나는 향기, 내가 신는 양말, 이런 것들에 좀 내가 선택해서 나의 물리적인 환경을 바꿀 수 있는 것들의 가치를 두고 살아야지 그것들이 나에게 좋은 영향을 다시금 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타인의 어떤 반응이라든지 주변의 어떤 변수들이 많잖아요. 상황이. 그런 거에 자아 효능감을 찾기보다는 내가 나의 모습에서 자아 효능감을 찾고 내가 나만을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이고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니까 조금 더 타인의 어떤 반응으로부터 조금 더 자유로워졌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어렸을 때 저는 이 세계를 바라볼 때 이 커다란 세계에 속한 조그만한 일부인 나 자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 미국에 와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가령 학교 수업 시간에 어떤 교수님이 뭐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라고 했을 때, 근데 여기 미국 학생들은 정말 진짜 아닌데? 싶은 것들을 아무렇지 않게 자유롭고 자신감 넘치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교수님도 약간 맞아, 너 말도 맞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 학생의 의견을 존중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런 환경에 거의 한 2달 정도 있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세계에 속한 내가 아니라 그러니까 각자 나들의 세계가 모여서 이 공동체가 만들어진 게 아닐까? 같은 말인데 관점이 바뀐 거죠. 어렸을 때는 공동체에서 보는 나였다면 지금은 내가 보는 공동체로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내가 어떤 행동을 하거나 말을 할 때 항상 이제 타인의 관점에 맞춰서 내가 이렇게 행동을 하면 쟤한테 저런 영향이 갈 거니까 이런 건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좀 줄곧 자주 생각을 해왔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좀 더 손해를 보고 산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미국에 와서 그냥 각자 나들이 모여서 이 세계가 완성된 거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니까 뭐 타인이 조금 나한테 피해를 줘도 조금 더 그냥 거리감 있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애초에 제가 나한테 막 피해를 줬다는 생각도 잘 안 들고 그냥 쟤는 자기만의 세계가 있는 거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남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든 조금 더 거기서 제가 좀 지켜지는 느낌? 그래 너는 너고 난 나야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저처럼 타인의 반응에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조금 더 생각의 원인을, 생각의 뿌리를 찾아서 내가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이 너무 공동체에 속한다. 그리고 그 안에서 공동체의 규범에 따라야만 하는 나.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게 아닌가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련의 생각이 들고 나니까 결국 이 세계는 하나의 통합된 공동체가 아니라 각자들의 세계가 서로를 거쳤다가 멀어지는 약간 달리기 레이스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약간 삶의 모습을 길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어떤 때는 내가 삶을 약간 경보로 걸을 수도 있고 어떤 때는 달리기로 속도를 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때는 약간 천천히 걷는 속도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인데 그러다가 옆에 같이 삶의 속도를 맞추게 되는 사람이 생길 거예요. 나의 어떤 가치관에 의해서 이 옆에 있는 사람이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스승이 될 수도 있고 연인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각자 속도에 따라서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고 만났던 사람이 뒤로 빠지게 되고 혹은 앞으로 달려가게 되는 이런 것들이 이게 인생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얘기가 좀 새긴 했는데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헤어졌는데 너무 힘들다. 내가 그 사람한테 좋은 사람이 아니어서 헤어지게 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때 저는 그냥 인생의 속도를 내야 되는 순간이 각자가 달라서 멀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덜 힘들더라고요. 제 탓 같지도 않고 그 사람 탓 같지도 않고 그냥 그렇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 때 현재의 내가 혹은 이때까지 살아온 나는 이렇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내릴 거야 가 아니라 내가 되고 싶은 나는 이런 결정을 내리지 않을까의 차원으로 생각을 바꾸는 건데요. 만약 가령 내가 학교 수업을 지금 너무 빠지고 싶을 때 이때까지 나는 대충 살았으니까 오늘 빠진다고 인생이 안 바뀌어 이렇게 생각하고 학교를 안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되고 싶은 내가 만약 좀 더 책임감 있는 어른의 모습이라면 학교 수업을 좀 늦을지언정 학교에 가겠다는 선택을 내리는 거. 뭔가 어떤 타인의 반응 그리고 이 변수가 가득한 세상으로부터 나를 좀 지킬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타인과 공동체의 관점에 맞춰 살던 저는 일관성을 좀 최고의 덕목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나의 세계에서는 내가 되고 싶은 나의 모습을 기준으로 조금씩 좋은 모습으로 바뀌고 성장하고 하는 것이 어쩌면 자아 실현의 첫 번째 단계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제가 타인의 반응으로부터 멀어지기 위해서 지켜온 혹은 생각해온 세 가지 약간 관점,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좀 재미가 없어서 조회수는 확실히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끝까지 봐주신 분들 있으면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다들 무탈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
다음 영상은 조금 더 무겁지 않은 브이로그로 찾아올게요. 안녕.